사관생도가 되고 싶다면, 경찰이 되고 싶다면 아무래도 준비하는 과정부터 다르겠죠? 학생들이 꾸는 꿈, 그 길에 도움을 주고자 노력하는 고수가 있습니다. 체력과 면접, 학업을 두루두루 꼼꼼하게 챙기는 고수. 그가 만들어가는 학생들의 단단한 꿈을 만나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광릉한샘에서 수학을 담당하고 대성마이맥에서 사관 경찰대 수학을 담당하고 있는 홍창호 선생님입니다. 오늘은 제가 2026학년도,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내년이죠. 2025년에 시행되는 광릉한샘의 수학 커리큘럼을 소개하기 위해서 제가 이렇게 앞에 섰습니다. 우선은 뭐 저희가 다년간에, 그러니까 뭐 이제 꽤 사관학교를 오랫동안 저희들이 10년 넘게 준비를 했잖아요. 근데 최근에 이제 트렌드들을 좀 보면서 내년에는 꼭 이렇게 준비를 해서 학생들에 대한 합격률을 높여야겠다는 어떻게 보면 결과죠. 뭐 국어 선생님하고 수학 선생님, 저랑 영어 선생님들하고 이렇게 쭉 얘기를 나눠봤거든요. 그래서 그거에 대한 설명을 좀 해드리려고 해요. 우선은 사관학교 경찰대, 뭐 경찰대랑 사관학교는 올해 같은 경우는 일정 좀 다르긴 했지만 내년 같은 경우는 또 아직 모르겠어요. 입시가 이제 안 나왔기 때문에. 근데 뭐 지금 유일하게 광릉한샘이라는 학원이 사관학교, 경찰대, 그 다음에 수능을 모두 대비해 줄 수 있는 학원이라고 단언할 수 있습니다. 보통은 뭐 질문들을 많이 합니다. 뭐 경찰대는 당연히 스타일도 다르기 때문에 별도 준비가 좀 필요한 학교긴 해요. 근데 사관학교 같은 경우는 수학이 뭐 수능과 똑같은 시험 범위에 수능과 똑같은 포맷으로 진행이 되기 때문에 굳이 뭐 준비할 필요 있어? 라고 하는 질문들을 좀 많이 하거든요. 근데 뭐 당연히 잘하는 친구들이야 별도 준비할 필요가 없죠. 그냥 수능 준비하면서 사관학교 시험을 봐도 실제 고득점을 받습니다. 근데 그렇지 않고 나는 사관학교를 너무 가고 싶어. 근데 수학 성적이 좀 낮아. 이런 학생들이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이런 학생들이 많죠. 그러니까 이제 올해 같은 경우도 저희 지금 재수학원에 3개의 반이 운영되면서 맨 위에 있는 H반이라는 반을 제외하고 나머지 2개의 반은 수학 성적이 비슷했어요. 그러니까 국어 영어는 잘하거든요. 국어 영어는 보통 시험 보면 80점 밑으로 내려가지 않습니다. 근데 수학이 30점대, 뭐 40점대 이렇게 되기 때문에 총합 성적이 200점을 못 넘거나 200점 초반이거나 이렇게 돼서 항상 마음 졸이고 있어야 돼요. 어느 표점이 더 유리할까 이런 거거든요. 그러니까 요 올해 같은 경우는 2025학년 이제 5학년도 사관학교 시험이었겠죠. 올해 같은 경우는 영어가 정말 어려워서 영어의 표점이 정말 높게 작용했을 수 있습니다. 학교마다 조금의 차이는 있겠지만. 근데 중요한 건 절대적인 성적이 높으면 그 표점에 그렇게 영향을 받지 않아요. 그러니까 아까 제가 좀 전에 말씀드린 대로 100점대 후반 학생들이 가슴 졸이면서 기다리고 있거든요.
근데 저희가 이렇게 쭉 저희 재수학원의 학생들의 올해 성적을 비교해 봤더니 국어 성적은 높아요. 근데 수학 성적이 아까 말씀드린 대로 30, 40점이기 때문에 200점이 못 넘는 거야. 그러니까 이제 저희가 생각한 내년에 커리큘럼은 수학을 무조건 잡아야겠다. 그래서 수학을 최소한 60점대로 만들어주면 충분히 200점을 넘길 수 있을 거고, 그럼 그 200점을 넘기면 표점에 그렇게 신경 안 쓰고 여유롭게 합격할 수 있겠구나 라고 하는 게 저희가 내려온 결론이에요. 그래서 올해 같은 경우와, 그러니까 내년 같은 경우에 큰 차이점은 2026학년도 내년은 수학에 집중하는 어떻게 보면 커리큘럼이 될 거다라는 걸 아시면 될 겁니다. 그래서 저희는 우선은 수학 자체에 관련된 거 외에도 나머지 것도 마찬가지겠지만 수학에 많은 집중을 하게 될 거고요. 지금 사관학교 시험을 보거나 경찰대 시험을 보는 학생들은 7월 말에 시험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7월 말에 시험이 있기 때문에 가장 중요한 거는 바로 일정이에요. 그러니까 보통 6월 평가원과 9월 평가원 사이에 사관학교랑 경찰대 시험이 있거든요. 그럼 일반적인 재수학원을 다닌다라고 쳤을 때는 6월 평가원 끝나고, 그리고 이제 9월 평가원을 준비하기 위해서 열심히 진도를 나가고 있습니다. 근데 이미 사관학교 시험을 볼 때가 되는 학생들은 7월 말에 시험을 보기 때문에 6월 평가원이 됐었을 때 이미 전 과정이 다 끝나 있어야 돼요. 그리고 총정리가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일정상 가장 큰 문제점이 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각 학교별로 뭐가 있죠? 특징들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경찰대는 경찰대 나름대로의 특징들이 있고요. 사관학교도 사관학교 나름대로의 시험의 특징들이 있습니다. 근데 그 시험의 특징들은 수능하고의 비슷한 점도 있지만 다른 점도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거에 대한 경향성을 모른다면 고득점을 받기가 쉽지 않거든요. 그래서 그런 거에 관련된 것들을 모두 다 대비해 주는 학원이 광릉한샘 유일하다라고 여러분들 보시면 될 거고요. 그리고 당연히 사관학교 시험을 끝나고 나면 1차 시험 붙고 나면 면접도 준비하셔야 되고 체력도 준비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당연히 종합선발을 대비하기 위한 수능까지도 가셔야 되고요. 뭐 경찰대는 우선 선발이 없기 때문에 무조건 수능까지 가야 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수능 준비까지도 철저하게 대비해 줄 수 있는 학원이라는 거를 여러분들한테 강조해 주고 싶어요. 그리고 그 다음에는 이제 1년의 커리큘럼인데, 말씀드린 대로 수학 성적이 선생님 저는 4점짜리를 거의 못 맞추는데요 라고 하는 학생들은 꼭 요때 들어오기를 추천드립니다. 그러니까는 어떻게 보면 지금 이 영상을 보고 있는 학생들 중에 수학이 좀 약해. 근데 난 이미 재수를 결심했어. 나는 꼭 내년에 사관학교를 갈 거야 라고 하는 학생들은 아직 오래 남았으니까 좀 쉬자. 뭐 이제 수능도 아직 안 끝났는데 하시면 안 되고요. 지금부터 하셔야 됩니다.
지금부터 하셔서 기초를 다져 놓으시고 수능 끝나고도 뭐 수능 끝난 그 주, 그 정도만 놓으시고요. 그리고 바로 공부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수학의 기본기를 다져오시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대로 수학이 본인이 약하다라고 하는 친구들은 12월 달 선행반 때 들어오는 걸 추천드려요. 이때는 수학의 수준별로 진행되기 때문에 매우 자세하게 매우 천천히 진행을 하게 될 거고요. 그렇다고 그럼 수학 성적이 높은 친구들은 늦게 들어오면 되나요? 늦게 들어와도 되지만 일찍 들어오면 수준별 수업이기 때문에 이때 또 성적이 높은 친구들은 별도 반으로 만들어져서 그때 기출 분석부터 들어가서 이미 실전으로 좀 들어가게 될 겁니다. 그래서 수준별로 진행되는 학습 수업이기 때문에 뭐 크게 상관은 없지만 성적이 낮은 친구들은 꼭 이때 들어올 걸 추천드려서 기본기를 다져 나가셔야 돼요. 그래서 12월 중순부터 2월까지 해서 이제 수원, 수투, 그 다음에 선택 과목을 1회독합니다. 아주 자세하게 개념서부터 시작해서 기본 유형 문제집 가지고 이제 저희가 다 검사하면서 진행할 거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해서 이제 한 턴이 끝나고요. 그리고 이제 2월 말쯤에 거의 3월 달 다 될 쯤에 이제 정규반이 개강을 합니다. 그때 이 정규반 개강하면 그때 다시 이제 2회독을 하게 될 거고요. 이때 들어온 학생들은 이때 이제 첫 1회독을 하게 되겠죠. 그래서 이때는 처음 배웠던 개념 기반으로 해서 약간의 실전 문제가 추가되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실력 향상이 크게 이루어지는 파트라고 보시면 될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6월 평가원 전까지, 6월 초까지 해서 한 학기가 또 마무리가 되고요. 그럼 이제 이렇게 되면 2회독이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6월 이후부터 이제 총정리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7월 딱 한 달 동안에 실전 모의고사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엑기스, 핵심 이론들 다시 설명하면서 마무리 짓게 된다라고 보시면 될 거예요. 그리고 이제 사관학교 시험이 끝나고 나면 수능 특강이 이미 나와 있긴 한데 수능 특강, 수능 완성, 뭐 아까 말씀드린 대로 상위권 친구들은 크게 문제 없습니다. 먼저 푸셔도 되지만 커리큘럼대로 움직이는 학생들은 수능 특강, 수능 완성이 사관학교는 반영책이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이때 이제 수능을 대비하기 위해서 7월달 끝나고 8월달부터 수능 특강과 수능 완성의 총정리가 들어갑니다. 그래서 이때 수능 특강, 수능 완성을 다 진행해서 10월까지 해서 마무리를 짓고요. 그 다음에 이제 수능 전에 들어가면 똑같이 사관 경찰대 파이널처럼 10회 실전 모의고사 진행하면서 성적표 배부하고 그 다음에 질문 받고 해설 강의 해드리고 이런 식으로 해서 1년을 타이트하게 끌고 간다 라고 여러분들이 보시면 될 거예요. 아시겠나요? 그래서 수학이 집중적으로 관리를 하고 수학에 포커스를 맞춰서 2026학년도가 진행된다는 걸 좀 아시고요. 그럼 이제 어떻게 학습 관리를 해줄 거냐? 이게 이제 핵심입니다.